흥국생명과 현대건설의 일, 이 위 맞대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그는 어느새 이제 삼 라운드 중반부를 넘어서고 있는데요. 총 육 라운드까지 치러지기 때문에 이제 시즌의 절반 정도를 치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 시점이 되면은 각 팀마다 체력적으로 좀 차이가 드러날 수 있는 시점으로 보고 있는데요. 흥국생명은 확실히 삼 라운드 들어서 약간 좀 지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페퍼전을 삼 대 영으로 잡았던 것을 제외하면은 지에스에게도 패배를 당했고 도로공사에게도 패배를 당했습니다. 그리고 기업은행전도 이겼지만 삼 대 이로 좀 힘든 승부를 치렀었고요. 또 일정상도 지금 풀세트 접전을 두 번 치른 상태인데 어, 이틀 휴식, 이틀 휴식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현대건설전 역시 이틀 휴식 후에 좀 많은 휴식을 보장받지 못하고 치러지는 경기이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담이 좀 있는 일정이고요. 경기 내용을 좀 살펴봐도 도로공사전 삼 대 이로 패배했던 도로공사전을 보면은 옐레나, 김연경 모두 공격 성공률이 조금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었고, 그 전 경기 기업은행전 이겼던 경기도 살펴보면은 김연경은 공격 성공률이 굉장히 좋았지만 옐레나가 확실히 좀 공격 성공률이 떨어지는 모습들을 삼 라운드 들어서 어, 계속해서 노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연경, 옐레나 쌍포에 많이 의존을 하는 팀이기 때문에 어, 옐레나 한 명만 부진해도 사실 게임을 풀어가기가 훨씬 어려워지는 흥국생명입니다. 반면에 현대건설은 이미 팔 연승 중이고요. 삼 라운드에서도 당연히 지금 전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뭐 사실 성적도 성적인데 경기 내용을 좀 살펴봐도 어, 다른 팀들보다는 확실히 좀 체력적인 부담이 좀 없어 보이는 가벼운 그런 모습들이 몸놀림이, 어, 많이 나오고 있는 현대건설이고요. 그게 고스란히 지금 성적에 반영이 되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제 모마가 이제 슬로우 스타터 유형의 선수인데 확실히 이제 리그를 치를수록 지금 공격 성공률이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공격 순위 역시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 이제 실바, 김연경과 이제 큰 차이가 없습니다. 어, 조만간 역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반면에 옐레나 계속 설명을 드렸지만 좀 다운되는, 어, 그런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파이 역시 초반에 리시브에 굉장히 좀 고전을 했지만 리시브도 이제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어, 바뀌었고요. 공격 성공률까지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모마, 위파이 그리고 이제 현대건설이 자랑하는 이제 미드블로커 라인까지 해서 현대건설이, 어, 체력적으로도 좀 강해 보이고, 그리고 선수들이 지금 자리를 굉장히 잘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모마도 그렇고 위파이도 그렇고, 어, 연승을 이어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는 최근 흐름 그리고 흥국생명이 좀 지쳐 보였었는데 일정상도 굉장히 힘든 일정이기 때문에, 그리고 현대건설전은 항상 좀 힘든 게임들이 많았습니다. 이번 시즌 역시 두 팀의 맞대결은 두 번 모두 풀세트를 갈 정도로 어, 치열했었기 때문에 흥국생명이 좀 에너지 레벨로 봤을 때 조금 밀릴 수 있는, 어, 그런 경기로 보고 있고요. 현대건설 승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승패와는 좀 무관하게 언오버 쪽은, 어, 언더 쪽이 조금 더, 어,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두 팀의, 어, 이번 시즌 맞대결 모두 삼 대 이 승부가 나왔었기 때문에 삼 대 일 혹은 삼 대 영 승부가 나올 수 있는 시점으로 보고 있고, 특히나 흥국생명이 지금 좀 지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좀 한쪽으로 확 쏠릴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올 시즌 긴 연패를 했던 팀들, 이제 케이비 같은 경우는 십이 연패를 하고 십이 연패가 끊어졌을 때 삼 대 영 승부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현대캐피탈 역시 육 연패 이후에 끄-, 끊겼던, 어, 그 경기를 살펴보면 역시나 삼 대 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긴 연승이나 긴 연패가 끊길 때, 어, 주로 삼 대 영 승부가 많이 나왔다는 걸 이제 감안해봤을 때, 이제 올 시즌뿐만 아니라 이제 작년 시즌까지 살펴봐도 이제 그런 모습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 삼 대 영 승부가 한 번쯤 나올 수도 있지 않나. 현대건설이 삼 대 영이든 흥국생명이 삼 대 영이든 현대건설이 진다면 이제 연승이 끊기는 그 삼 대 영이 될 것 같고요. 흥국생명이 삼 대 영으로 진다면 지금 체력적 부담으로 인한, 어, 좀 잘 버티지 못하는 그런 승부가 나올 수 있어서 양쪽 모두 삼 대 영이 좀 가능한, 어, 그런 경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승패가 조금 오 대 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제 언오버 쪽으로도, 어, 베팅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